많은 사람들은 마트를 갈 때 무얼 사야겠다 보다는 마트 가면 사올 게 있겠지 하고 무작정 갑니다. 특히 코스트코에 오시는 분들 80% 이상은 무작정 와서 보는 대로 즉흥적으로 구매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코스트코는 대량 판매로 한번 잘못 사면 나머지는 다 버리게 되거든요.
양념만?
양념만 그냥 해가지고 그냥 먹기 시작하면 되니까.
그러면 보관은 어떻게 해? 그냥 냉장에다.
냉장.
냉장에다 오랫동안 둬도 돼?
대용량이라 샀다가 곰팡이 펴서 못 먹고, 세일한다고 해서 왕창 샀는데 가족이 모두 싫어해서 못 먹고, 남들이 사서 따라 샀는데 맛없어서 못 먹고.
먹지도 않아. 그 다음에 찜찜해서 그러면서 못 버리고 있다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야매주부를 보셔야 한다는 거죠. 시작합니다.
해초 미역면? 뭐야, 이거는 그러면 비빔면처럼 먹는 거야?
풀무원에서 해초 미역면이 나왔습니다.
이게 미역으로 만들었나 봐.
살찔 위험이 없다는 110칼로리의 가벼운 한 끼 식사. 유튜브에서는 그냥 아무것도 넣지 않고 풀무원에서 제공하는 소스만 넣어도 맛있다고 하는데 그건 아닌 듯하고요. 냉장고에 숨어있는 야채 몇 가지를 잡아와서 넣어주면 진짜 맛있는 한 끼 식사가 됩니다.
6개가 들어있어 지금. 그러니까 6인분.
그래도 이게
6인분인데요. 저걸 언제 다 먹지 하겠지만 금방 먹습니다. 왜냐하면 별로 질리지 않는 맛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냉장고에 배가 한쪽 남아있더라고요. 배를 좀 잘라 넣었더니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여러분들께 해초 미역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잘라서 파네.
코스트코에서는 과일 5가지를 소분해서 판매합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은 좋겠다. 응? 오, 이거 맛있겠다.
코스트코에서 구독자님을 만났는데요. 구독자께서는 주로 어떤 걸 구매하셨는지 검문 검색 들어갑니다.
응.
가성비 너무 좋아요.
나는 안 먹어봤네.
이거 주한이 맨날 여기 오면은
이거 사가?
이걸 아직도 안 먹어보신 분이 여기 계셨네요. 이름 그대로 프리미엄 회덮밥인데요. 이 상품은 자주 품절이 되는 코스트코 식품 코너의 1등 매출일 겁니다.
이틀 만에 나왔어요. 이틀 만에 나왔어요.
이거 보세요. 다른 상품은 다 있는데 이것만 딸랑 3개 남아있잖아요. 자주 그럽니다. 연어와 낙지가 듬뿍 들어있고요. 아, 설명 필요 없고요. 그냥 안 드셔보신 분은 꼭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아, 이거 달짝지근한 거.
이거 단 거, 담, 호두정과.
다음은 호두정과를 구매하셨는데요. 호두정과는 겉에 사탕수수와 물엿을 혼합해 코팅한 달짝지근한 달달구리 호두입니다. 가격은 좋은 편이지만 견과류는 건강을 위해서 먹는데 당 성분이 좀 걱정이 됩니다.
호두나무가 어찌 생겼는지 아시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열매 안에 호두가 숨어 있고요. 호두 최대 생산국은 중국이고 전 세계 50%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도 하고요. 혈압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호두는 면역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달달구리 호두도 그럴까요?
블루베리. 블루베리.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건강을 많이 생각하시나 봐요. 코스트코의 블루베리 싸고 알맹이가 튼실합니다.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좋다고 하고요. 천연 저혈당 식품으로 당뇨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일해서.
하지만 이분은 오늘 세일해서 구매를 하셨다고 하는데 신선식품은 세일 제품은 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제품은 모르겠는데 신선식품은 세일할 때 사면 안 신선해 내 뱃살 같다고 할까? 아유, 갑자기 맛이 없어 보이네. 물컹물컹.
야매주부.
여러분들 코스트코에 가시면 이곳은 주로 스쳐 지나가는 코너죠. 이곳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그냥 다른 명품 주얼리 말고요. 오늘의 주제는 금입니다. 여러분 지금 금 한 돈에 얼마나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한국거래소 오늘 기준으로 그램당 13만 8천 원, 한 돈에 51만 원을 넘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돈에 30만 원이라는 소리를 듣고 기억했는데 어느새 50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2014년 11월쯤에 찍어놓은 코스트코 금땡이 가격인데요. 어제 찍은 금땡이는 이렇습니다. 불과 세 달 전에 500g짜리가 6,899만 원이던 금땡이가 어제 보니까 7,679만 원이 됐습니다. 세 달 만에 780만 원이 올랐고요. 100g짜리는 1,384만 9천 원이었는데 152만 원 오른 1,536만 9천 원이 됐습니다. 세 달 만에 말이죠. 이미 많이 올라서 투자가 망설여진다고요? 아마 지금 50만 원대이지만 언젠가 100만 원을 돌파했다는 뉴스를 듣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금을 사려면 카드는 안 되고요. 현금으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금값은 하루하루 다르기 때문이거든요. 주식으로 속앓이 많이 하셨죠? 이제 금으로 가시죠.
너 야매주부 알아?
코스트코의 캠벨 크림 차우더가 정말 오래간만에 재입고됐습니다. 캠벨 하면 이런 그림이 생각이 나시죠? 1962년에 앤디 워홀이 캠벨 스프를 그려서 더더욱 유명해진 캠벨 시리즈, 그 중에 하나입니다. 조개, 감자, 크림, 샐러리가 들어있고요. 진하고 걸쭉한 식감을 느끼게 하는 스프입니다. 캔 제품이기 때문에 바로 부어 데워서 먹으면 간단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는데요. 그냥 부어서 먹으면 너무 걸쭉하고 짜서 한국인들에게는 입맛이 조금 맞지 않습니다. 이때 우유를 부어 먹으면 어디에선가 먹어본 그 맛이 날 겁니다. 6캔에 26,990원입니다.
주방이 협소한 분들에게 필요한 이동형 아일랜드입니다.
아일랜드로 끌고 다니면서. 이게 근데 얼마야? 134,900원. 이렇게 냄비니 뭐니 이렇게 다 걸을 수가 있어서.
이번에는 용도가 조금 다른 쌈지막한 아일랜드 스타일 수납 테이블입니다. 역시 이동형이고요. 주방이 아니어도 옷이나 잡동사니를 넣어둘 수 있는 수납 테이블입니다. 가격이 정말 쌉니다. 55,900원.
야매주부.
냉동 코너에 가면 절단 꽃게를 판매합니다. 냉동이라 사람들이 관심 없어 하는데 이거 찌개나 라면 끓일 때 넣으면 제주도 꽃게라면 안 그립습니다. 일단 가격이 좋습니다. 15,990원. 냉동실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 사용하세요. 오늘도 치즈 하나 소개해드려야 되겠죠? 페타 치즈입니다. 이건 그리스 치즈인데요. 양젖 또는 염소젖을 사용해서 만든 부드럽고 짭짤한 치즈입니다. 조금은 딱딱하고 촉촉한 질감인데 손으로 쉽게 부서집니다. 주로 샐러드에 잘 어울리는 치즈인데요. 페타 치즈는 좀 단단한 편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일반인이 사 먹기에는 매우 큽니다. 1kg고요. 18,490원. 가격은 쌉니다.
이거 맛있어요, 이거.
Butterhead 알고 계신가요? 상추의 품종이고 로메인과라고 합니다.
근데 얘가 어마어마하게 부들부들해요. 얘 좀 삐져나와 있으니까 여기 만져보세요.
유럽에서는 이미 18세기 전부터 먹었던 채소인데요. 우린 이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워낙 부드럽고 얄팍해서 빵과 함께 먹으면 좋고요. 살짝 단맛이 있어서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
네, 식감이 되게 부드러운 샐러드 먹고 싶을 때 여기다가 닭가슴살 하나, 뭐 크랜베리 이런 거랑 너트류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발사믹 오일하고 올리브 오일 섞어가지고 샬샬샥 하면 샐러드 하나가 완성되는 거예요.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 Butterhead lettuce 4,990원. 마지막으로 이탈리아 국민 칵테일 하나 소개합니다. 이탈리아에 가면 꼭 먹어본다는 아페롤 스프리츠입니다.
이탈리아 리큐르인데요. 이거하고 이제 탄산수랑 이걸 제니가 이탈리아에 가서 거기서 이제 식전주로 이제 먹는 건데, 여름에 이탈리아 가면은 점심에 거기 카페 테라스에 많이 앉아 있잖아. 여자들이 다 이거를 먹더래. 그 주황 색깔로.
이탈리아에 가면 아페롤은 무조건 사온다는데 제니도 사왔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비행기값 아끼시고 코스트코로 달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1리터나 되는데 24,990원. 제가 여러분들의 비행기 값을 아껴드린 겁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그냥 막 질러보는 소리죠 뭐. 마치겠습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진짜 끝났는데 좋아요 안 눌러요?